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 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뭐냐면은, 어, to부정사의 행위자를 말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돼. to부정사의 행위자. 그럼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이거 한번 잘 보자. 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자, for, of 다음에 목적격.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이 목적격이라는 건 어떤 하나의 명사라고 보면 돼. 이런 명사, for이나 of 뒤에 명사를 써서 이런 형태를 가지고 to부정사의 행위를, 행위자를 나타내준다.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여기 한번 봐보자. 자, it is hard. 자, 어렵다. 자, 그것은 어렵다. 뭐가? To read English novel. 자, 영어 소설을 읽는 것. 자, 여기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자, 배웠으니까 요게 가주어이고, 요 부분이. 그 다음에 to read. 얘가 이제 진주어란 말이야. 이게 이제 문장의 가주어고 진주어인데, 여기서 보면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라는 건 뭐냐면, 자, read를 하는 게, 읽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냐? 이 얘기야. 어, 이 read에 대한, 이 read라는 독서를 하는 행위자, 이 read를 하는 행위자가 누구냐? 이런 행위자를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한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이렇게 문장이 있을 때 보면은, 아, 이거는 영어 소설을 읽는 것은 어렵다. 이게 읽는 게 누구야? 너야? 나야? 그게 아니지. 이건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그냥 일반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자, 만약에 내가, 자, 나가, 어? 나가, 내가 읽는 것이 어려워. 영어 소설을 읽는 게. 이렇게 할 때 내가 읽는다는 걸 어떻게 표시해 주냐 이거야. 영어에서. 자, 그럼 여기 이 to read에다가 뭐 이게 to read가 있으니까 여기다 I를 써 이렇게? 그게 아니다라는 거지. 이렇게 쓰지 않고 영어에서 어떤 형태로 써준다? 저 위에 나와 있다시피 이렇게 for 다음에 I가 아니라 전치사 뒤니까 이렇게 목적격 me를 써줘야 되겠지. 어렵다. 나에게는 뭐가 읽는 것이. 만약에 여기에 이제 내 친구가 읽는 게 어려워. 그러면은 for 다음에 뭐가 들어오겠어? My friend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렇게 해서 이 to부정사 앞에다가 for 또는 뒷장에 보면 of가 쓰는 경우도 나오는데 to부정사 앞에 있는 이 for 뒤에 나오는 이 명사들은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를 표시해 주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예문에서 한번 이런 내용을 살펴보자.
자, 여기서 보면 만약에 for us가 없다라고 보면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야. 그래서 그것이 꼭 필요하다, necessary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다. 근데 뭐냐면 자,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야. 자, 가주어, 진주어 알지? 근데 이 recycle하는 행위자, 그러니까 누구냐? 이 행위자를 따로 표시해 주기 위해서는 이 앞에 for 뒤에 us를 쓴단 말이야. 오케이? 뭐 이런 게 없는 경우도 있어. 안 나타나도 돼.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자, real leaders. 자, 진정한 leader, 리더, 그치? 리더들은 make space, 공간 또는 여유 이런 뜻인데 공간을 만든다. For others, 남들을 위한 to shine. 자, 이거 보자. 남들을 위한 공간. 근데 이 to부정사 앞에 있는 이 for 뒤에 나온 얘들은 뭐라고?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를 얘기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서 shine, 빛나는 건 누구야? 남들이 빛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어, 진정한 리더들은 공간을 만든다. 어떤 공간? 남들이 빛날 공간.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하겠지만 뭐뭐 할 이런 의미를 가져서 to부정사의 뒤에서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요거에 대해서는 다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줄 테니까 다시 잘 보고 스스로 한번 해석을 해보시기 바라고. 자, 여기에서 한번 봐보자. For us가 의미상 주어가 되겠지? 자, 불가능하다. 뭐가? To make progress. Make progress 하면 진보를 만들다. 즉, 발전하다 이런 뜻이야. 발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Without. 뭐뭐 없이 이런 뜻이지. 자, 연습하는 것 없이. 이 동명사네. 동명사 ing 뭐뭐 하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진 거. 매일 연습하는 것 없이. 자, without은 전치사지. 뭐뭐 없이 이런 의미를 가진 어, 매일 연습하는 것 없이 진보하는 것. 얘가 꾸며주는 건 이 부분이란 말이야. Make progress. 진보하는 거. 요런 거 없이 진보하는 것은 불가능해. 그런데 누가 make progress 하는 게 불가능해? For us. 우리들이. 이럴 때 for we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it is illegal이야. 불법적이다. 뭐가? For people 나오네. 그치? 사람들이 sell 파는 게. 자, alcoholic beverage. 이게 뭐 술이지 뭐. 그치? To anyone. 누구에게나 팔면 불법이다. 이런 뜻이야. Under nineteen 해서 under nineteen, 십구 세 이하라는 말은 anyone을 꾸며주는 거고, 그러니까 십구 세 이하 모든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하여튼 팔면 그것은 불법이 된다. 누가 팔아요? 사람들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e has created. 자, 만들었다라는 이야기야. 뭘 만들었어? Special spot.
뭐야? 특별한 장소를. 자, for his cat. 무엇을 위한? 고양이를 위한. 자, to go play outside. 자, 밖에 놀러 나갈 수 있는, 그렇지? 그런 spot, 장소. 자, 여기서 이 to부정사가 말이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이 앞에 있는 spot이라는 걸 꾸며주고, 형용사적 용법이야. 밖에 나가 놀 특별한 장소, 이런 뜻인데, 얘는 뭐냐면 고양이가 나가서 놀 특별한 장소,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뒤에 of가 나오는 걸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자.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의미상 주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팁은 어, 수업 시간에 직접 설명해 주기로 하겠. 자, 그리고 뒤에 나온 문장들을 한번 다시 더 살펴보자. 자, 여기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한번 봅시다. 어, 여기서 이제 of가 나오는 for 대신에 의미상 주어 나타낼 때 of가 나오는 경우인데, 자, 봐보자. 아래와 같은 형용사가 비동사의 보어인 경우, 그냥 형용사가 비동사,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형용사가 비동사 뒤에 나온다는 얘기야. rude니 뭐 is considerate니 it's very generous 이런 도, 형용사들이 비동사 뒤에 나온다는 얘기야. 의미상 주어를 of 플러스 목적격. 자, 예를 들어서 I가 나오면 I가 아니라 me. 오케이. 뭐 we가 나오면 you가 아니라 us 또는 뭐 they 그들이면은 they가 아니라 them 이런 걸 목적격이라고 하잖아, 그지? 이런 거를 써줘야 된다고 뒤에. 주로 사람의 행동에 대한 칭찬이나 비난, 사람의 행동에 대한 칭찬이나 비난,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뭐 사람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사람, 어떤 사람의 뭐 개성, 어떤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어, 쓰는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오면 아, 여기 for를 쓰지 않고 of를 쓴다라는 거야. 그것은 좋은, kind 친절한, nice 좋은 사람이라는 것이고 generous 관대한, polite 정중한, clever 뭐 좀 영악한 뭐 이런 뜻이야. considerate는 뭐 배려심이 있는, careless는 부주의한, rude는 무례한, foolish 어리석은, stupid 어리석은, cruel 잔인한 이런 것들은 다 어떤 사람의 성격이라고 볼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칭찬이나 비난의 그런 느낌으로 쓰일 수도 있겠지, 그지? 자, 그럼 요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자. 자, 상당히 부주의했다. 그렇지? 조심성이 없었다 이런 얘기야. 뭐가? To lose. 잃어버린 것이, 자, 이게 또 진주어란 말이야. 뭘 잃어버려요? Your umbrella again. 다시, 응? 의, 어, 우산을 잃어버린 것은 상당히 부주의했다. 근데 이 of you, 이게 뭐 문장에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잃어버린 사람이 너라는 걸 표시해 주기 위해서 네가 잃어버린 게 상당히 부주의했다 할 때 of you 이렇게 써야지요. 이 앞에 you만 덜렁 써놓는다든가 이러면 안 돼. 또 앞장에서 배운 것처럼 아니, 선생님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 써준다면서요. 이럴 때 for 아니라 그랬어. 왜? 형용사가 여기에 나오는 이런 형용사들일 땐 for이 아니라 of 써준다고 그랬다. 자, 이도 무례했어요. 뭐가? of him. 자, 그가 to go 간 것이 어떻게가 without saying goodbye. 자, 말하는 것, goodbye를 말하는 것 없이 간 것은 무례했다. 이런 얘기지. 얘가 또 진주어겠지? 진주어고 이 him은 뭐야? to go 한 사람이 누구냐를 나타내주는 의미상 주어가 되겠지. go에. 자, 그 다음에 it is considerate. 자, 사려 깊은, 배려심 있는 이런 뜻이야. 뭐가요? Not to want. 원하지 않는 것. To trouble others. 남들을 곤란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잘 봐야 돼. 이 문장은 조금 어려워요. 자, 원하지 않는 것, 원하지 않은 것. 이게 진주어야. 이게 원하는 것인데 not이 붙어서 원하지 않는 것. to부정사의 내용을 부정할 땐 그 앞에다 not을 붙여놔야 된다. 원하지 않는 것은 상당히 사려 깊은 것이다. 또는 배려심이 있는 것이다. 뭐가? 남들한테 곤란, 남들을 곤란하게 어, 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 오케이. 여기 있는 이 to부정사는 want 뒤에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럴 때 want 뒤에 뭐 하기를 원한다 그럴 때 이 trouble은 지금 동사처럼 쓰인 거야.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온다. 예를 들자면 자, want eat 먹고 싶어. 그럼 want to eat. 자, 자고 싶어. want to sleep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오케이. to가 나와야 돼. 여기서 그래서 나온 to야. 자, 그 다음에 generous 관대한 이런 거단 말이야. 매우 관대하다. 뭐가? of you. 자, 네가 to offer 제안하다, 제공하다 이런 뜻이거든. 재정적인 도움을, 그러니까 금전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 어, 관대한 거야. 마음이 넓은 거야. 이런 뜻이거든. 근데 누가 지금 제공해요? you가 offer하는 것이. 자, 어떤 for the elderly, 노인들을 위한 도움 이런 뜻이야. 노인을 위한 도움. 근데 어떤 노인? Who, 야, 관계대명사 나왔네. 자, live alone. 그냥 who, 이건 관계대명사. 나중에 모르면 나중에 설명해 줄게. live alone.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한 경제적 도움을 제공하는 것은 관대하다. 이런 뜻이단 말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뭐 다 이해가 되지. 여기까지 뭐 어려운 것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혼자 다시 다 정리해 보기 바람.